패러사이트. 지난 5개월 동안 헐리우드에서 사람들이 만나기만 하면 물어봤었던 얘기가 패러사이트 봤어? 아, 아직도 안 봤어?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 워싱턴 포스트가 그냥 왜 그 외국어 영화가 그 오스카의 92년 역사를 깨고 작품상을 받는지 가서 봐. <laughs> 가서 봐. 라고 기사를 썼을 정도잖아요. 그게 이제 지난 5개월 동안 가장 큰 관심이었고 아주 그 창조적인 성과다. 대체로 제가 너무 많은 그 기생충이 상을 받고 나서의 후속 기사를 종합해서 전해드리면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떤 그 미국의 전문가들은요, 그 김스 패밀리가 너무 좋대요. 그 송강호 씨 가족이. 우리가 보더라도 사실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뭐 피자 박스도 접고 웹사이트 보면서 어떻게 해야지 이게 효율적으로 빨리 접는가도 보기도 하고, 이게 또 거기 그 일하는데도 요즘에는 다 본인들은 그 아래 지하방에서 일하지만 그것도 인터넷으로 연결이 돼야지 되니까 안 되니까 화장실 여기 터져 하고, 미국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런 것들이 본인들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 이게 지금 자본주의의 어떠한 그 극단적인 부의 분배가 이렇게 되는 거야 하는 것들을 느낀다는 겁니다. 헐리우드에 또 엘리트들이 많잖아요. <laughs> 위선적인 엘리트와 위선적이 아닌 엘리트, 때로는 위선적인 엘리트에서 출발해서 진짜 마음 고운 엘리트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김스 패밀리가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많고요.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가족끼리 사이가 좋잖아요. 열심히 일하는데 돈은 못 벌고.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아카데미 그 상을 주는 아카데미 회원의 5분의 1은 그 국적이 외국인이랍니다. 물론 그 가운데 이중 국적자도 있겠지만 몇 년 전부터 이런 문제들이 계속 진행되는 동안에 그 사이에 뭐 흑인이 아카데미 협회의 회장을 하기도 했고 하니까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 미국 내에서도 뭐 이런 그 미국인이 아닌 사람도 인종적으로 다양화를 갖췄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타이밍과 작품의 중요함과 이 작품을 홍보하는 것과 다 합쳐서 이렇게 상을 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봉준호 감독의 그 중간중간에 인터뷰와 그 활동이 굉장히 중요했었다고 봅니다. 미국 매체에서도요, 그 봉준호 감독이 상을 네 가지를 받았지만 하나는 원래 작품상은 제작자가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안 했고 세 번의 얘기를 하는 것이 다 어떻게 그렇게 의미가 있고 어떻게 그토록 재미가 있을 수가 있을까 해서 사람들이 즐기고 박수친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저희 오늘의 미국을 듣고 계시는 분 가운데서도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던데요. 그 자리에 무슨 뭐 바른손의 대표나 그 CJ그룹의 뭐 그 미킬리 이미경 그 부회장이 나가는 건 적절치 않다 하는데 그거 적절한 거예요. 원래 작품상은 제작자들이 그 말을 합니다. 뭐 어떤 때는 제작자가 영화 감독이나 배우이기도 하지만 그런 때는 그런 사람들이 하지만 제작자가 돈 된 사람들이 작품상 거기서는 본인들의 수상 소감을 얘기하는 거 그건 맞고요. 아무튼 그래서 봉준호 감독이 또 우리 모두는 하나의 나라에 산다. Capitalism, 자본주의라는 이런 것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것을 미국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생각을 하게 해줬고요. 처음에 시작은 사실은 이거였죠. 오스카? 그거 어차피 로컬상이잖아. 그리고 뭐 우리 주겠어? 뭐 이렇게 말은 안 했지만 그거 백인들 잔치 아니야? 뭐 이렇게 약간 무시한 듯 하면서 하는 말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하면은 전혀 듣지 않는다던가 건방지긴 뭐 아유 참 이럴 텐데 아 작품을 보니까 괜찮고 내가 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싶고 퀸텐 타란티노가 그랬다잖아요. 봉준호 감독 유명하지 않을 때도 계속 사람들에게 이 사람 거 보라고. 이게 미국 사람들 장점이에요. 그게. 그리고 또 봉준호 감독이 그렇게 기립박수를 받게 해줬던 그랬던 그 아이리시맨을 만든 그 마틴 스콜세지 감독도 사실은 그 봉준호 감독이 그렇게 좋아하는 김기영 감독의 하녀 같은 것을 돈을 엄청 들여서 마틴 스콜세지가 다 그 복원을 해서 이것도 복원해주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김기혁 감독의 그 아드님이 막 그 판권을 갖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세계 사람들이 보게 하고 미국 사람 좋은 사람 많다니까요. 퀸틴 타란티노나 이 마틴 스콜세지는 미국인이고 국적 자체가 그런 사람이 한국 영화 감독을 좋다고 좋다고 보라고 하고 한국 영화를 복원해주고 했다니까요. 이런 모든 힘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봉준호 감독의 영화 감독, 미국인 영화 감독 친구가 또 파티를 이렇게 하는 거 알려주고 기획하고 하면은 그 poolside 파티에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가서 나 기생충 배우들이랑 같이 파티했어, 참여했어. 입생로랑 디자이너들이 나 봉준호 스태프들과 파티했어 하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주고. 그런데 아직도 안 봤어? 에이, 봐야지. 얼마나 재밌는데. 거기서 그 주인공 그 박사장 그 와이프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자 배우 이름은 조여정 씨요. 그런데 그 영어하고 하는 거 봐. 얼마나 재밌어. 악의 있게 웃지 않았고요. 영어하고 할 때요. <laughs> 이러고 웃은 게 아니라 정말 재밌어서 웃고 너무 정말 사랑했다는 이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와서 이제 그 패러사이트에 관해서 뭔가 영화 관계자들끼리요. 이제 지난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사람들이 왜 너무 신나해서 막 단어로 영어 단어로 표현하자면 바이브 아니면 정말 vividly하게 그 영화에 대해서 설명한다던가 그런 모든 것들이 바람이 몰고 왔는데 이 바람은 봉준호 감독의 수십 년 동안 그랬다잖아요. 어렸을 때 뭐 본인이 13살 어디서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디서 봤는지도 모르겠어요.
본인이 지금 13살이라, 13살 청소년들에게 어떤 충고를 해주겠느냐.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영화에 많이 봐서요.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이 그렇게 답했다고 하잖아요. 잠을 많이 자라. 이렇게 말하겠다고. 본인은 13살 때 영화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건강까지 나빠졌을 정도다. 이런 유머러스 하면서도 진짜로 그런 열정과 진정성이 담긴 말 같은 것들이 주요했고, 네온 그 배급사가 배급도 뭐 미리부터 어디다가 확 한 게 아니라 코리아타운에 저희 회사 바로 옆에 그 CJ 극장이 있거든요. 그 CJ 극장에도 나중에 개봉했다니까요. 저는 CJ 극장이 개봉하기 훨씬 전인 지난해 11월 11일에 미국 극장 선셋 블루버드에 있는 아클라이트에서 많은 그 미국 사람들이랑 같이 이 영화를 봤다니까요. 이렇게 zip code별로 다 그런 것도 전략으로 해서 나온 것이다. 배우들도 잘했고 모든 게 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뉴욕타임즈의 최상훈 특파원이 그 지적을 하고 있더군요. 처음에 앞에 문장 보니까 패러사이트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너무 지금 자부심이 강하대요. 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은 회의 시작하기 전에 막 박수 쳐주고 이 기생충에 대해서 그렇게 하고 이제 그 회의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그 싸이의 오빠는 강남 스타일 이것보다도 뭐 BTS 이 정도 유명한데 기생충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자부심이 아주 뭐 대단해진 것, 이런 것을 취재해서 보도했고요. NPR 방송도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그 현지 리포트, 그런 리포트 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 뭐 한국 드라마 같은 것도 일부에선 아시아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미국에서도 뭐 필리핀 사람들 등등 많이 보는데, 이 기생충은 그 지역, 뭐 아시아, 미국, 북미 이런 거 따지지 않고, 또 미국에서도 인종 따지지 않고 수입, 뭐 차이, 남녀 이런 거 따지지 않고 굉장히 광범위하게 문화적으로 외교적으로 만들어, 원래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았겠죠. 이걸 세계화하겠다고. 그런데 정말 가장 그 잘 봉준호 감독 자신이 잘하는 한국적인 그 스토리를 아주 단순화해서 만든 것이 이렇게 세계화되고 보니까 한국에 관한 문화 외교에 큰 그 힘이 되더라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모든 그 미국 매체의 보도였습니다. 수익은요, 한국에서는 뭐 사람들 많이 봤으니까 두 번도 보고 뭐 그런 사람들 많으니까 7,200만 달러, 미국에서는 오스카 시상식 직전에 3,500만 달러였는데요. 미국과 캐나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미국에서 개봉된 외국어 영화로는 네 번째로 돈 많이 버는 거라고 하거든요. Crouching Tiger, Hidden Dragon, 그때도 그 광풍이었죠. 그리고 Life is Beautiful, Italian 영화, 또 하나는 히어로, 이런 영화들이 한 5,300만 달러에서 5,700만 달러. 그런데 maybe who knows, 4,500만 달러로 예상을 하지만 5천만 달러 넘길 수도 있는 거고요. 세계적으로는 지금 1억 달러 훨씬 넘게 지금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이 얘기 뭐 하다 보면요 끝도 없어요. 제가 자제하면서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잠시 뒤에 오늘 사실은 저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들어주셨으면 참 좋겠다 하는 내용 전해드립니다.